아, 오랜만에 너무 즐겁네요. 예. 아, 신난다, 신난다. 어허. 어, 손, 손 잡았는 거야. 손 딱 잡고 지금 기다리고 있다.
그래.
손 딱 잡고.
우와.
예. 아, 손 딱 잡고 기다리고 있다. 이야, 예. 손 딱 잡고. 오늘 손 딱 잡고 기다리고 있다.
대표님, 울산에서 만나러 왔다는 울산에서 만나.
아, 울산에서.
대표님 한 말씀 드려봐. 네가 아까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 아까.
그래, 열심히 해라. 알았지? 어, 들어간다.
알았지, 알았지.
예, 갑시다 지금.
예,
선생님들 많이 오시네요. 아니, 지금은 총장들, 총장들, 교대 총장들 대표님, 교대 총장들.
자,
네, 한번 오시면은
계단으로 가요.
자, 계단으로 갑니다. 계단으로 가요. 바로 밑에. 그냥 가면 돼. 여기, 여기. 예, 예. 자, 빨리빨리 뛰어. 자, 뛰어, 뛰어. 자, 가자. 야, 근데 이게 많이 돌아야 돼. 에이, 알았어요. 아, 내가 뭐, 무거워가지고 몸이. 해. 몸이 무거워. 자, 왔어, 왔어. 그쪽 아니야. 돌아가면 돼. 이쪽으로 돌아서 꺾어, 꺾어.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자, 오셨네요.
고맙습니다. 아주 다르, 다르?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교육정책 신심포지움 교사 미래를 바꾸는 희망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경인교육대학교 기획부장 신성용입니다.
바쁘신 가운데 심포지엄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심포지엄은 국회 정성국 의원님과 김대식 의원님께서 주최하시고 전국교원양성대학교 총장협의회와 한국교원교육학회가 공동 주관하여 교원교육의 혁신 방향을 함께 모색해 보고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심포지엄은 개회사, 환영사, 축사, 주제 발표를 한 후 잠시 휴식을 갖고 그 이후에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교사, 미래를 바꾸는 희망이라는 주제로 심포지엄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관계상 기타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오늘 심포지엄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인사말에 앞서 내빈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산 진구갑 정성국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산 사상구 김대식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국교원양성대학교 총장협의회 회장이신 김창원 경인교육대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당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지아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부산 수영구 정연욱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유용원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공주교육대학교 권성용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광주교육대학교 허승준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구교육대학교 배상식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부산교육대학교 박수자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주교육대학교 박병춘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진주교육대학교 김성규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청주교육대학교 한대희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주대학교 김휘필 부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모든 분들을 일일이 소개해 올리지 못하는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심포지엄을 주관하신 전국교원양성대학교 총장협의회 김창호 회장님을 모시고 개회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교육위원회 정성국 위원님과 김대식 위원님께서 주최하고 전국교원양성대학교 총장협의회와 한국교원교육학회와 공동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년 교육정책 학술 심포지엄의 개최를 축하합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교사 미래를 바꾸는 희망이라는 주제로 광복 백 년을 향해 가는 교원교육의 혁신 방향을 모색하고자 마련하였습니다. 교원 양성체제와 양성교육과정, 그리고 교사 자격 및 임용체제의 개선에 관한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미래교육을 이끌어갈 교원교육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자 합니다. 교육 발전을 위해서는 교원교육의 혁신이 필수적입니다. 예비교원의 질 향상과 현장 역량 강화를 위해 양성체제와 교육과정을 개편하고 우수한 자원을 확보하며 자격체제와 양성교육 그리고 임용 사이의 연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나아가 학교와 교사 생태계의 다양성을 신장하여 변화하는 사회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교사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교사와 함께하는 교육혁신이야말로 우리나라와 사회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오늘 심포지엄에서 이와 관련해서 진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이를 통해 교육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하는 계기가 마련되기를 기대합니다. 참석하고 준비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특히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정성국 위원님, 김대식 위원님, 그리고 오늘 없는 시간에 바쁘게 와주신 한동훈 대표님과 한지아 위원님, 정연욱 위원님, 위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 심포지엄을 주최하신 정성국 위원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한동훈 당대표님을 모시고 있는 조직부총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보다 먼저 인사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런 찬스를 놓칠 수가 없는, 대표님 찬스가 났는데 제가 놓칠 수는 없죠. 예, 그래서 어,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뭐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쁜 중에 한 분이신데 오늘 이 행사에 직접 와서 이렇게 축하해 주시는 우리 한동훈 대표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제가 초등교사 출신인 거 다 아시죠? 예. 그래서 우리 총장님들은 저의 은사 같은 분이시기 때문에 제가 자세가 지금 쭉 빳빳하게 서 있습니다. 예. 우리 김창훈 총장님은 제가 교총회장 때부터 교육정책을 많이 논의했었기 때문에 또 제가 경인교육원도 여러 번 갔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행사를 어, 말씀하셨을 때 어, 당연히 하셔야 되는 행사고 저희가 적극 좀 함께 하겠다 했고요. 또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제가 누가 떠올랐냐면요, 김대식 의원님이 떠오르더라고요. 왜? 대학 분야는 저보다 훨씬 더 전문가시기 때문에 김대식 의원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이 행사가 제대로 될 수가 없을 거다. 그래서 같이 공동으로 주최하고 싶다 했더니 흔쾌히, 예, 더 좋아하셔가지고 오늘 또 김대식 의원님께서 저와 같이 주최를 하게 되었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한동훈 대표님께서 저를, 어, 비상대책위원장 계실 때 인재영입위원장을 이제 겸하셨는데 그 일 호 인재로 저와 박상수 변호사를 이제 영입하셨습니다. 어, 그때 대표님이 첫 결재를 하신 분이 저와 이제 박상수 변호사였는데 그 이유가 교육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 한국교총 회장 출신과 학교폭력 전문 변호사 이 두 분을 이제 처음 영입함으로써 우리 국민의힘과 대표님께서 가지시는 교육에 대한 마음과 그 관심을 직접 보여주셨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표님께서 여러 분야에 많은 분야에 관심도 가지시고 또 챙기셔야 되지만, 어, 교육을 가장 중요한 분야고 교육이 우리 대한민국을 살려야 되는 길이고 또 저출생을 비롯한 위기들이 모두 교육을 통해서 해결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어, 그렇게 저희도 영광스럽게 영입이 되었고 또 이렇게 작은 역할이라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히 우리 교원 양성에 책임을 지고 계신 우리 한국교원대학교와 우리 전국교육대학교에 계신 총장님들께서 모두 오셔서 이 뜻깊은 행사에 함께 하시니 앞으로 우리, 어, 교원 양성 체계나 이런 부분들도 많이 발전할 것으로 어, 기대를 합니다. 오늘 이 행사가 앞으로 우리 교원 양성 분야 그리고 교육의 방향을 제시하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면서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대식 의원님의 환영사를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이렇게 반갑습니다. 특히 이 지금 우리가 이 오늘 사실은 두 시에 지금 국회 교육위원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하고 지금 시간이 딱 더블이 돼서 많은 의원님들이 참석하지 못하고 몇 분이 오셨는데, 대체적으로 이런 토론회는 우리 당 대표님께서 거의 참석을 안 하시는데, 우리 한동훈 대표님께서 교육의 중요성, 이게 전국에 백만 명의 학부형들이 계시고 우리가 두 가지가 문제를 건드리면 굉장히 예민한 문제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첫째가 한일 관계, 두 번째가 교육 문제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렇게 우리 당대표님께서 교육에 에, 이 지대한 관심을 가지시고 또 이런 토론회 전국 교육대학교 총장님들이 모이신 자리에 반드시 오시겠다 이렇게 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교육의 모든 현안을 가지고 가장 애쓰시고 계시는 우리 한동훈 대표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사실은 제가 우리 정성국 의원님의 이렇게 주최하는 것에 저는 젓가락만 딱 올리는 것뿐입니다. 사실은 제가 우리 한동훈 대표님이 정성국 의원을 제일 호 영입을 할 때 제가 그랬어요. 국회에 우리가 들어가거든 우리 둘이는 일 순위도 교육이, 이 순위도 교육이, 삼 순위도 교육이다. 아, 이렇게 왜 그러느냐. 오늘 지금 광복 백 년을 향한 교원 교육이 하는데 우리가 산업화 민주화를 성공시키고 전 세계 탑 텐으로 올라선 것은 저는 교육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백 년을 향해서는 리셋 교육을 새로 시작을 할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희망이 어디에 있느냐? 저는 교육대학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선생님들한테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선생님들의 처우 개선, 그리고 복지 문제, 그리고 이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이러한 터전을 우리가 만들어줘야 된다. 누가? 우리 정치권에서 만들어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거기에 관심을 가지시고 다 지금 상임위원회 우리 한지아 의원님, 우리 정일우 의원님, 우리 유영원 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특히나 우리 김창원 우리 경인교대 총장님이시지만은 이 대학의 협의회 회장을 맡고 계시는데 늘 우리하고 협력을 하고 어, 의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교육대 총장님들 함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오늘 이 토론회가 단순한 토론회가 아니라 여기에서 최대 공약수가 나와서 우리 당의 정책에도 어, 기여를 하고 우리 정부 정책에도 기여를 해서 더 나은 백 년의 교육 미래를 우리가 여기서 설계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 열띤 토론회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내빈 축사에 앞서 내빈 한 분을 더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교원대학교 차오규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시간 및 진행 관계상 한 분의 내빈 축사만 부탁드리게 된 점 다른 분들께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당대표님 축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당대표 한동훈입니다. 먼저 국민의힘을 대표해서 대한민국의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전국의 대한민국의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게 있죠. 어, 대한민국 사람들이 늘 좋아하는 오바마 유튜브에도 늘 나오는 대한민국의 교육을 배워야 한다 라는 말들을 누구나 인정할 겁니다. 그만큼 우리 교육의 질은 훌륭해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어, 기름 한 방울 안 나고 자원 없고 전쟁 위협에 처해 있는 우리나라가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이 지점까지 오게 된 것에 팔할은 교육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자들이 다 해내셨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각론은 만들어 주십시오. 그런데 총론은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교육자들이 정말 존경받을 수 있는 제도를 만들고 그에 걸맞는 대우를 해드려야 한다라는 총론을 아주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어, 결국은 우리 요즘에 님자 잘 안 붙이지 않습니까? 어디에다가도요. 그런데 선생님들에 대해서는 누구나 누구나 동의하게 존, 존경과 이 존중의 마음을 표시하죠. 점점 어, 사회가 각박해져 가면서 그런 분들이 좀 흐려지는 일들이 있었고, 그리고 최근 몇 년 사이에는 그런 일들이, 그런 일들이 좀 반복되어 왔잖아요. 그 문제는 어, 더 나빠지기 전에 제도로서 바로잡고 어, 국가적인 시책으로서 바로잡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정치의 몫이고, 그래서 우리의 부산 사나이 두 명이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어, 뭉쳤습니다. 어, 정성국 의원과 김대식 의원의 어, 이런 결심과 끈기 그리고 실천력을 국민의힘이 지원하겠습니다.
김창원 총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서 이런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어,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지금 여러 가지 정치, 정치 현안에서는 여러 가지 사람들의 흥미를 끄는 싸움이 진행됩니다. 어, 선생님들 앞에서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역사 이래 정치에서 싸움이 없었던 적은 없었죠. 그럼 결국 어, 역사를 진보하고 하게 하고 사회를 진보하는 데 있어서는 별로 무의미한 어떤 얘기거리로 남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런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한마음으로 뜻을 모아서 의미 있는 강론을 만들어내고 그걸 정치권이 실천할 수 있는 어, 결기를 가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이 오히려 나중에 우리 정치를 되돌아볼 때 정말 아, 그때 우리나라가 발전됐구나라고 말할 수 있는 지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어, 여기 있는 우리 국민의힘의 의원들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의 정치하는 정치하는 사람들 모두 선생님들을 존경합니다. 그리고 존중받게 해야 한다는 마음에 정말 하나로 뭉쳐 있습니다. 그 마음을 정책으로 실현해야 되잖아요. 어, 정치는 마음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요. 정교한 정책으로 그리고 정교하지만 박력 있는 정책으로 실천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토론을 하고 그 좋은 토론을 통해서 저희가 실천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 진행하기 전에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님들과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앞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님 중간 서시고 김창원 총장님, 김창원 오세요. 가운데 그렇게 할까요? 총장님 오셔 가운데로 오십시오. 예, 요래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시고 뒤로도 뒤로도 영현은 예, 고맙습니다.
아, 이걸로.
총장님 오세요. 총장님, 예. 총장님.
그러면 교원양성대학교 이라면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의원님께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교원양성대학교 협의회. 자, 교원양성대학교 협의회
화이팅! 화이팅! 자, 고맙습니다.
한동훈
아유.
화이팅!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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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네, 다시.
자, 교원양성대학교
교원양성대학교 화이팅!
한동훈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김대식!
화이팅!
한국교육
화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재밌네요. 분위기 막 하기 에에에에에 하네.
아, 저기는 왜?
에에에에 하네.
아이고, 이거 연일 고생 많으십니다. 네. 네.
춘천 공주.
고맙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저희가 잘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음.
잘하겠습니다.
예, 어, 그, 예, 예,
이렇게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아, 막 터지네. 막 터지네, 막 터져. 아, 오늘 백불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잘 보겠습니다.
아, 백불이 없구나.
아니, 이게 교육 여기 행사는 웬만하면 사실 이게
이게 중요해요. 어디 교육청 굉장히 학생들 같아요. 교대생들 같아요.
그 원격대학이라고 방송통신대학교 사이버대학교를 전국에 한 사십오만 개 있거든요. 여기도 한번 행사에 한번 예, 보시면은 이게 행사들을 그게 이제 자기네들 자기 전 대학 거기에다가 이 홈페이지에다가 그걸 올리니까 영상을 요즘은 워낙 영상 시대가 돼가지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괜찮습니다.
아, 저한테까지도 인사를 해주시네. 아유.
오늘 그 감사합니다.
교육도 시작했어요. 교육도 전쟁이네.
아, 그러시. 아, 또 막 뛰어야 되는구나. 아, 어, 막, 어, 매. 어, 너무 빨라. 나는 빨리 못 가. 몸이 무거워. 두 명이야, 두 명 나는. 어, 어. 아이고, 힘드네. 반대, 반대. 돌아가야 돼. 아니, 여기 맞아. 여기. 나가셨네, 벌써. 내가 늦어. 아이고, 따라올 수가 없네. 에이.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뛰어오면 미안합니다. 예. 아. 예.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